콘클라베.
왜 이런 제도가 생겼을까요? 두 명의 교황이 동시에? 일 년에 두 번 열린 콘클라베. 앞으로 교황 선출할 땐 잠그고 격리하고 굶겨라.
교황의 자리가 비었습니다. 전 세계가 숨을 죽였습니다. 이 순간 바티칸은 새로운 역사를 준비합니다. 그런데 잠시만요. 콘클라베라는 말 어디서 온 걸까요? 콘클라베는 라틴어로 자물쇠로 잠근 방을 뜻합니다. 말 그대로 추기경님들을 방 안에 몰아넣고 문을 잠가버립니다. 왜냐고요? 예전에 교황을 뽑느라 수년을 끌다가 시민들이 폭발해서 지붕을 뜯고 밥줄을 끊는 바람에 좋아, 앞으로는 잠그자 하고 생긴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신속하고 외부 간섭 없는 교황 선출. 이것이 바로 콘클라베의 탄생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콘클라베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지금부터 한 걸음씩 함께 따라가 보시죠. 일 단계. 구 일간의 애도. 교황님의 서거 후 바티칸은 구 일간 깊은 애도에 잠깁니다. 매일 미사가 봉헌되고 신자들은 기도 속에 새 시대를 준비합니다. 이 단계. 총회. 준비운동 시작. 애도가 끝나면 추기경님들은 시노드 홀에 모여 절차를 정리합니다. 비공식 식사 자리에서는 은근슬쩍 후보에 대한 탐색전도 벌어집니다. 조용한 점심이란 없습니다. 삼 단계. 성령을 위한 미사와 비밀서약. 성베드로 대성당에서 성령께 인도를 청하는 미사를 드리고 시스티나 성당으로 행진하면서 Veni Creator Spiritus를 부릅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Extra omnes. 모두 밖으로. 이제 남은 건 투표권을 가진 추기경님들 뿐입니다. 사 단계. 후보 논의. 은근슬쩍 체크리스트. 이론상 세례받은 가톨릭 남성이면 누구나 교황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거의 항상 추기경 중에서 뽑습니다. 영성, 도덕성, 지도력, 신학적 전문성까지. 추기경님들은 속으로 점수를 매기십니다. 오 단계. 투표 시작. 긴장감은 max. 팔십 세 미만 추기경만 투표권이 있습니다. 교황이 되려면 삼분의 이 이상 투표해야 합니다. 하루 최대 네 번까지 투표가 이어집니다. 육 단계. 검은 연기. 아직입니다. 투표에서 교황이 정해지지 않으면 투표용지를 태워 검은 연기를 올립니다. 굴뚝을 올려다보는 로마 시민들은 다시 한숨을 쉽니다. 칠 단계. 새 교황 선출. 드디어 어느 순간 한 후보가 삼분의 이 이상의 표를 얻습니다. 수락 여부를 물어보고 수락하면 흰 제복을 입습니다. 그리고 하얀 연기가 솟구칩니다. 로마 전역에 종소리가 퍼지지요. 팔 단계. Habemus Papam. 우리에겐 교황이 있습니다. 수석 부제 추기경이 발코니에 등장해 선언합니다. Habemus Papam. 새 교황님이 탄생하셨습니다. 구 단계. 첫 Urbi et Orbi 축복. 새 교황은 로마와 온 세상을 향해 첫 공식 축복 Urbi et Orbi를 내리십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처음부터 콘클라베가 이렇게 완벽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왜 이런 제도가 생겼을까요? 정말 간단합니다. 너무 싸웠기 때문입니다. 천이백육십팔 년 추기경들이 서로 싸우느라 이 년 구 개월 동안 교황을 뽑지 못했습니다. 결국 시민들이 지붕을 뜯고 음식까지 끊어버렸죠. 이 사건 덕분에 천이백칠십사 년 교황 그레고리오 십 세가 Ubi Periculum을 발표합니다.
앞으로 교황 선출할 땐 잠그고 격리하고 굶겨라. 정말 공식 규칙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콘클라베는 신속하고 공정한 교황 선출을 위한 최고의 보안 시스템으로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콘클라베 안에서도 믿기 힘든 사건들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콘클라베 속 믿기 힘든 사건들. 이 년 구 개월 동안 교황 못 뽑은 사건. 천이백육십팔 년 교황이 선종하시고 추기경들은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년 구 개월 동안 결론을 못 냈습니다. 결국 시민들이 분노했습니다. 지붕 뜯자! 진짜로 뜯었습니다. 그리고 음식도 끊었습니다. 결국 추기경들은 추위와 배고픔에 지쳐 아무나 뽑자! 그렇게 새 교황님이 탄생했습니다. 콘클라베 제도의 탄생 순간입니다. 두 명의 교황이 동시에 천삼백칠십팔 년 시민들은 외쳤습니다. 이번엔 무조건 이탈리아인 교황이다. 겁먹은 추기경들은 급히 우르바노 육 세를 뽑았지만 나중에 어라? 실수인가 싶어 도망가. 또 다른 교황 클레멘스 칠 세를 아비뇽에서 뽑아버립니다. 결국 로마의 한 명, 아비뇽의 한 명. 교회가 둘로 쪼개진 서방 교회 대분열이 시작된 것이지요. 황제가 교황 후보를 거부한 사건. 천구백삼 년 유력 후보였던 람폴라 추기경. 거의 다 뽑는 분위기였는데 잠깐 스톱. 오스트리아 황제 프란츠 요제프 일 세가 나는 저 후보가 실수 하고 서류 한 장을 보내옵니다. 결국 람폴라는 낙마하고 대신 비오 십 세가 교황으로 선출됩니다. 이일 이후로 교황 선출의 세속 권력은 영원히 개입 금지가 됩니다. 일 년에 두 번 열린 콘클라베. 천구백칠십팔 년 교황 바오로 육 세가 선종하자 요한 바오로 일 세를 선출합니다. 하지만 삼십삼 일 만에 급사. 뭐라고요? 또 뽑아야 한다고요? 다시 열린 콘클라베에서 요한 바오로 이 세가 선출됩니다. 추기경님들 체력 정말 대단하셨습니다. 현대판 초극비 콘클라베. 이천오 년, 이천십삼 년 콘클라베에서는 휴대폰, 노트북, 무선통신 전부 금지입니다. 주변은 아예 전자파 jamming까지 쳤습니다. 누구든 외부로 새나가면 즉시 파문입니다. 지금도 콘클라베는 세계에서 가장 철저한 비밀 선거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문이 열리고 세상은 숨을 멈춥니다. 콘클라베. 문을 닫고 숨을 죽이고 기도 속에 태어나는 한 사람. 그 사람은 인류의 새로운 희망이자 새 시대를 여는 목소리가 됩니다. 하베무스 파팜. 우리는 교황을 가졌습니다.